난 여기가 더 안, 안 좋은 길 같은데.
글쎄 말이야. 온다 온다 온다. 일, 이 오라는 거지? 그거 어떻게 올라오고 그러지? 차가 저기 있는데. 야, 이 몽골 친구들 대단하다. 서로 도와주고. 예? 한국 놈들은 저기야. 야, 이 몽골 애들은 정말 서로 도와주네. 그지? 내 일처럼. 그것도 즐겁게. 응? 웃으면서. 저 프리우스가 먼저 나가려고 하는 건가? 뭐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밀어줄 공간이 없습니다.
너무 어지러워. 일리 그냥 오는구나.
온다, 온다.
그래, 오는 수밖에 없어. 그래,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오야지 뭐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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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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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이게 이거는 저기네, 전륜이네. 그래? 야, 오케이.
어, good!